왜 연락이 없죠? 오늘 저녁에 연락하기로 했던 것 같은데. 됐습니다. 별일 없죠? 몸은 어때요? 약은 잘 챙겨 먹었습니까? 사람 신경 쓰이게 하는 점까지 생각하면 오히려 어린애들이 당신보다 낫죠. 지금도 연락 깜빡해서 내가 전화하게 만들어 놓고 그런 말이 나와요? 뭐 바쁜 일이라도 있었습니까? 알았습니다. 별일 없으면 누워서 쉬어요. 어차피 지금은 몸도 안 좋을 테니. 갈비뼈야 천천히 나아질 거고 나머진 괜찮습니다. 그때는 나도 놀랐으니까요. 응급실에서 안 놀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설마요. 반대로 나도 궁금한 게 있는데 물어봐도 됩니까? 당신이 침착할 때는 언제인지 알고 싶군요. 놀리는 겁니다. 그래요. 그렇게 힘찬 목소리가 듣고 싶었습니다. 지금 통화하는 내내 축 처져선 힘이 하나도 없었지 않습니까? 적어도 힘없이 처져서 우울해하는 것보단 낫죠. 나한테 짜증을 내든 화를 내든 이제 그만 기운 좀 내요.